깔끔하고 귀여운 유아킥보드 추천. 21st 뉴 컬러 페인팅 탈부착식 아동용 킥보드는 정말 아이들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다양한 색상 옵션이 있어 아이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고 LED 바퀴가 달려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입니다. 조립도 간편하여 빠르게 사용할 수 있으며 3단 높이 조절 기능 덕분에 자라는 아이에게도 잘 맞습니다. 발판이 넓고 미끄럼 방지 처리되어 안정감이 뛰어나고 방향 전환이 용이해 아이들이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해서 많은 부모님들이 만족하며 추천하고 있습니다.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해 오랜 기간 사용 가능하니 혹시 킥보드를 고민 중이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합니다. 안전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미코우 아동용 접이식 발광 킥보드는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 많은 부모님들이 이 킥보드를 구매한 후 아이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어서 매우 만족하고 계십니다. 특히 바퀴가 부드럽게 잘 굴러가고 LED 불빛 덕분에 밤에도 안전하게 탈 수 있다는 점이 좋다고 하네요. 디자인도 매우 힙하고 세련돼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합니다. 접이식이라 휴대도 간편해 차에 실어 나가기에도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높이 조절이 가능해 아이의 성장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무게가 가벼워서 아이들이 쉽게 다룰 수 있으며 가격 대비 성능도 뛰어나고 내구성 또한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안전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전반적으로 아동용 킥보드 중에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베네베네 킥앤롤 광폭 LED 폴딩 스쿠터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여러 고객님들이 디자인과 색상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특히 블랙 색상이 깔끔하고 세련돼서 아이들이 타기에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바퀴가 넓고 두꺼워서 안정감이 뛰어나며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탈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과 이동이 간편해 바쁜 엄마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합니다. LED 바퀴는 밤에도 멋진 불빛을 발산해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다루기 쉬운 핸들링으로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안전성을 고려한 설계로 부모님들의 마음도 편안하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이 스쿠터는 가성비가 좋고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가 많아 강력 추천합니다.